마태복음 5장 10절에서 12절 말씀 우리 같이 한음속으로 합독하시겠습니다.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며 나로 말미암아 너희를 욕하고 박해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스려 모든 악한 말 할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 상이 큼이라. 너희 전에 있던 선지자들도 이같이 박해하였느니라. 아멘. 자, 우리가 하나님 말씀 들을 때요, 천국이 그들의 것이라고 할 때 만약 이렇게 하지 않으면 천국이 그들의 것이라는 말입니까? 아니라는 말입니까? 여러분, 왜 오늘 기독교인들이요 적당히 예수를 믿냐면요, 참 성경을 깊이 생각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 예수 믿는데 이 예수 믿는 가치가 얼마나 크냐면요, 우리 예수 믿을 때 영생 얻기 위해서 뭘 다 했습니까? 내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님 사랑하고 내 이웃을 내 자신을 사랑하라 했죠. 자, 보세요. 이 세상에서요, 마음을 다할 만한 가치가 있습니까? 목숨을 내놓을 가치가 있습니까? 자, 거꾸로 생각해 봅시다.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마음을 다했기 때문에 목숨을 다하여 우리를 구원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예수님의 이 가치가요, 너무너무너무 놀랍습니다. 가치가 얼마나 큰가. 여러분이 구원받을 수 있는 것은요, 여러분이 교회 열심히 나왔다, 그 여러분의 종교심이 아니고요, 예수님의 공로가 아니고 구원받을 자가 아무도 없습니다. 그 예수님의 공로로 구원받은 사람들은 어떻게 하냐면요, 우리가 의를 위해서 박해를 받는다, 이 말은 뭔지 압니까? 이 의를 위해 박해받는 11절에 보니까 나로 말미암아 너희를 욕하고 박해하고 그리스도 너희를 거스려 모든 악한 말할 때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 상이 큼이라. 너희 전에 있던 선지자도 이같이 박해했느니라. 자, 의를 위해 박해를 받는다는 말은 뭐냐? 여러분, 의는 어떤 겁니까? 내가 죄가 없는 상태이고, 우리 가운데 죄가 없는 사람이 과연 있을까요? 없습니다. 성경은 의인이 없나니 한 명도 없다 했죠. 그런데 예수님은 우리를 의롭게 하려고 어떻게 하시냐면요, 십자가에 못 박혀서 고난을 받으신 겁니다. 그 예수님이 우리의 죄 때문에 십자가에 못 박혀 고난당한 그 공로로 이제는 우리가 구원받았으면요, 나아가서 우리는 이 예수님의 의, 우리가 의가 아니고 이 의를요 사람들이 말해야 돼. 그럼 사람들이 좋아할까 싫어할까? 여러분, 의를 위해 박해를 받는다는 말은요, 내가 예배당에 나가지만 오늘 우리 시대에요, 진짜 내가 예수 믿고 믿으면요, 내 주위에 있는 사람을요 이 의를 말해주지 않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정상적인 사람이고 자기 입이 있고 눈이 있다면요, 아파트에 올라간대. 밤에 불이 붙어서 아파트가. 그러면 얼른 나 혼자 뛰내려오겠습니까? 불이야 소리 지르고 내려오겠습니까? 불이야 소리 지릅니다. 그게 정상입니다. 그게 뭔지 압니까? 우리가 이 땅에서 예수 믿지 않은 자의 마지막은 뭡니까? 이 땅의 불보다 더 무서운 지옥불입니다. 그게 보이기 때문에 내가 입을 닫고 있다는 것은요, 의를 위해 박해를 받지 않는 거예요. 잘 생각해 보십시오. 제가 오늘도 여기 우리 권순기 모친 의자에 앉아있는 거 보고 다시 내려가서 모시고 왔습니다. 왜 그런지 아십니까? 뭐 타고 때 이러더라고. 내가 지금 아이고 몸도 찌문하고 주님의 도우심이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기쁘게 타요. 지금 우리 성도님들이요, 이 수예배 못 나오는 게 이분이 참 뭘 하고 지금 못 나올까? 기도해 줘야 되겠다. 기도해 줘야 되겠다. 제 아들이 이렇게 교회다가 현금을 보냈습니다. 매달마다 조금씩 현금 보냈는데 이번 달도 현금 보내면서 아버지 늘 기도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하고 전화가 왔어요. 그 아버지 이래요. 아버지 기도 덕분에 사업이 잘 되는 것 같습니다. 이래. 근데 저는요, 사업 잘 되는 게 안 되는 건 낫겠지만 저 예수 똑바로 믿으라고 정말 간곡히 얘기했습니다. 왜냐하면요, 예수 믿는 것은요, 내가 이 믿음을 가지면 다른 사람에게 전한데 가족들 전하면 좋아할까 싫어할까?
제가 월요일, 화요일, 오늘 수요일 아닙니까? 미안합니다. 제가 기도 자리에 앉다 보니까 하나님께서 제 마음속에요, 복음을 전하라 하는 마음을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목사님 만나서 내가 전함으로 그 또 그 목사님 또 내게 전하고 목사님을 몇 번 만났습니다. 월, 하, 수 3일 동안. 근데 오늘 제가 마음 참 아픈 전도를 하나 했는데요. 이래 올라가는, 이 산으로 올라가는 한 분이 올라가시는 거예요. 전도하려고 커피 한 잔 드시죠 하니까, 아, 저는 커피 싫어요. 그럼 율무가 있는데 하니까 율무? 그러면 하고 따라오는 거예요. 나이 한 60대 중반쯤 되시는데요. 따라 이렇게 들어가지고 그래서 냉수도 먹고 율무도 먹고 하면서 얘기를 하는데요. 깜짝 놀란 게요, 이분이 과거에 우리 교회에 나왔던 분이에요. 난 몰랐어요. 그리고 그 딸도 우리 교회에 나왔어요. 그런데 제가 얘기를 들으니까요, 그러다가 이제 교회를 안 나왔는데 지금 제가 이 사건을 다 말하기가 참 마음이 아픕니다. 나는 운동 삼아 산에 올라간 줄 알았어요. 운동을 올라가는 게 아니고요. 너무너무 가슴이 슬퍼서 산에 올라가지 않으면 이 마음이 안정이 안 나는 겁니다. 그렇게 슬프대요. 여러분 지금 그래서 내가 이런 슬픔을 갖고 있으면요, 하나님 앞에 나와서 말씀을 말하세요. 여러분 왜 문재인데 가만히 있습니까? 제가 기도하는 게 얼마나 힘든지 알기 때문에요. 여러분이 기도하는 게 힘들다는 걸 알아요. 여러분, 내가 남에게요 화가 날 때 욕하는 게 마음이 편합니까? 그걸 가지고 웃으면 참는 게 편합니까? 다시 말합니다. 그런데요, 참는 건요 쉽지 않아요. 여러분 TV를 딱 켜는데요, 가만 생각해보세요. 왜 내가 TV를 봐야 될 것인가? 보면 재미있는데 저기서 내가 하나님 앞에서 얻을 게 뭔가? 생각 없이 딱 트는데 보고 싶어도 보지 말아야 되겠다. 여러분, 내가 보니까 정치하는 걸 보니까 내가 입에서 나도 모르게 바바바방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 봐야 되겠습니까? 안 봐야 되겠습니까? 참을 힘이 있으면 참고 이 기도해야 되겠다. 기도 하면 되는데요. 지금 보면서 계속 계시는 거예요. 계속 계시는 거예요.
내가요 주님의 뜻대로 살려고 마음먹으면요 나 자신이 그렇게 할 말 다 해야 돼. 할 말 다 해야 돼. 나 이번에 처음 알았는데 수녀들이 수녀원에서 모여가지고 식사하고 뭐 할 때 대화할까요 안 할까요? 즉 처음 알았어요. 수녀들이 대화를 일지 않는데 거의 대화하지 않는데요. 아, 어떻게 이걸 견디나. 하루에 4시간이나 일어나가지고요. 근데 그 수녀가요 16살 때 수녀가 된 사람이 16살 때 수녀가 되는데 몇십 년 수녀로 있으면서 그가 수녀로서의 그 생활에 몸이 다 굳어가지고 나는 이 수녀 생활을 잘하니까 난 앞으로 천국 한나 들어가 이 생각이 돼요. 어느 날 자기가요 자기가 밤에 보니까 자기가 다 자기가 보이는 거예요. 아, 왜 내가 보이지? 근데 옆에 수녀들이 와서 자기 얼굴을 같이 보는 거예요. 그때 느낀 것이 내가 죽었구나. 그래서 이 수녀가요 딱 보고서 자기 몸이 싹 빠져나가는데요 예수님을 자기가 만났대요. 너는 지금까지 수녀 생활을 이렇게 오래 하면서 나를 몰랐다는 겁니다. 너 내 누군지 아냐? 예수님을 전혀 몰랐는데, 그런데 내가 너 곁에서 너를 계속 살아오고 있지만 너는 나를 인정하지 않고 성인들 찾고 마리아 찾고 이것 찾고 저것 찾고. 오늘 여러분 예수님 모르고 있는 게 모르고. 여러분 매일매일 어른의 박해를 받습니까? 진짜로 잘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 우리가 죄가 있다면 회개하고 다음 날은 그렇게 살지 말아야지 될 거 아니에요. 맞죠? 회개해야 돼. 그런데 내 자신이 의의 박해를 받는 것을 싫어해, 좋아해요? 싫어해요. 여러분 제가 묻고 싶은 건요, 여러분 매일 이 성경을요 깊이 마음을 두고요 성경 읽으십니까? 이 성경은요 하나님의 의입니다. 내가 지금 이 성경은요 읽는 거 싫은 것 자체가 의의 박해입니다. 싫은 거. 그 다음에 이 성경대로 살아가는 것도 힘들어요.
여러분, 우리 살아가면서요, 부모에게 효도하고 부모를 잘 섬기는 게 절대 쉽지 않아요. 나이 드신 부모님 모시는 것도 절대로 쉽지 않아요. 그런데 여러분, 부모에게 불효한 때 하나님이 그가 회개하지 않으면 용서할까 용서하지 않을까? 용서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보십시오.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며. 내가 남에게 복음을 전하는데 박해를 받지만은요, 나 자신이 의롭게 사는 듯. 여러분, 신앙생활하면서요, 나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무서운 존재인지 모릅니다. 하나님의 뜻은 분명한데 이거 안 따라가고 내가 원하는 대로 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걸 막기 위해서 쉬지 말고 기도하면요, 문제 없지만은 내 마음은 항상 어디로 움직입니까? 내 육신이 좋아하는 대로 움직이는 거예요. 여러분, 솔로몬이 굉장히 훌륭한 왕이지만 일천처첩을 두었죠. 그 솔로몬이 그렇게 된 원인이 누구니, 원인의 제공자가 누군지 압니까? 누구겠습니까? 다윗입니다. 다윗이 그렇게 목동으로 있을 때 겸손하게 주를 섬기던 그가 왕이 되고 나서 제일 먼저 자기 부하의 아내를 더불어 불륜을 저지르고 그 부하를 전쟁터 제일 치열한 전쟁에 내보내서 죽게 만드는, 이게요, 인간은요, 이 다윗 같은 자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말씀이요, 내 마음에 합한 자라고 한 유일하게 들은 다윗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그 아들 솔로몬 대 와서 솔로몬은 다윗이 말했습니다. 솔로몬아, 내 아비 하나님 말고 온전한 마음과 기쁜 뜻으로 하나님을 섬겨라. 너가 저를 가까이하면 저도 너를 가까이 할 것이고 너가 저를 멀리하면 그가 너를 버리시리라. 이 고백을요, 다윗이 숨을 거두기 전에 솔로몬이 했습니다. 근데 솔로몬도 처음엔 하나님 잘 섬겼는데 나중에는 여러분, 이방 여인들이 예쁜 여인들이 와가지고요, 처가 되고 첩이 되고 하는 그 여인들이 유혹해 말하며 예루살렘 성전 앞에다가 우상을 세웠습니다. 우상을. 쉽게 말하면 오늘 예배당 앞에다 절까지 세웠다는 겁니다. 그러나 나중에 회개하죠. 뭐라고 회개합니까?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다.
그리고 그 아들 르호보암 때 와가지고 어떻게 되면 나라가 둘로 갈라진대. 이 비극의 원인이 다윗입니다. 여러분, 지금 여러분의 신앙생활 괜찮습니까? 나 솔직히 얘기합니다. 우리 신앙이요, 지금 수많은 사람들이 여러분 지켜보고 있다는 거예요. 왜 예수님이 저렇게 살까? 여러분, 이제라도 우리 정신 차리셔야 됩니다. 할렐루야. 이제라도 내가 예수 믿는 걸 보면요, 다른 사람이 희망을 느낄까요? 정말 중요합니다. 여러분을 보면서 여러분 혼자만 아닙니다. 여러분이 이 의롭게 살려고요, 나이 드시면요, 옛날만큼 기력이 안 따라가면 어떻게 합니까? 기도로 기력을 채웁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나이가 되셔도요, 진짜 기도하면요, 하나님이 기운을 주셔요. 제가 어떤 기도를 많이 하냐면요, 기도할 힘을 달라고 기도합니다. 할렐루야. 기도는요, 하나님이 힘을 주셔야 돼. 여러분, 기도할 힘 달라고 기도해 본 사람 손 들어보세요. 예, 지금 세 분이 손 들었거든요. 지금 중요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힘을 주셔야 기도할 수 있지 않습니까? 우리 시대요, 기도하는 기독교를 찾아보는 건 너무너무 어려워요. 그리고 여러분, 입을 열어서요, 하나님의 은혜를 아는 사람은요, 입을 열면 뭘 말하냐면요, 하나님의 은혜를 말합니다. 어제 내가 어떤 주님을 만났다. 왜? 저는 이 간증할 수 있어요. 어제 어떤 주님 만나고 오늘 어떤 주님 만나고 또 내가 내일 주님을 새롭게 만난다. 놀라워요. 주님은 나에게 날마다 새로운 모습으로 다가오시는데, 그래서 여러분, 의롭게 살려고요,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 여러분, 내가 주님께 산대요, 제일 싫어하는 게 나 자신이요. 싸웁니다, 싸웁니다. 입에서 찬송을 했는데 가요를 부르시면 입이 근질근질해. 여러분 가운데는 그런 분이 없을 줄 압니다. 입을 열면요, 찬송 부르는데 가요가 싹 나오는 거예요. 아니, 여러분, 우리 아내는요, 죄송합니다, 육이 충만해요.
<laughs> 이게 특별한 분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안에요, 항상 이래, 이걸 하나님이 기뻐하실까 내가 기쁘는 거냐, 둘 가운데 하나거든요. 자, 잘 보세요. 하나님이 기뻐하는 거냐 내가 기뻐하는 거냐. 그럼 하나님 기뻐하는 건 뭔지 아십니까? 하나님 기뻐하는 찾기 위해서요, 이 말씀을 딱 읽기 시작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기뻐하는구나. 할렐루야. 여러분, 저는 우리 새벽에 나오는 성도 보면 너무너무 귀해요. 왜? 이 말씀 들으려고 나오잖아요. 너무너무 귀한 거예요. 또 저녁에 나와서 또 기도 시간에 말씀 듣는 건, 여러분 정말요, 예수 믿으면 여러분이 이 땅에서 살아갈 동안에 받을 복이 너무 많아. 여러분, 기도하는 부모가 있는 자녀가 망한다 안 망한다? 안 망합니다. 근데 여러분, 자녀 그냥 복 달라 하지 말고 믿음의 쓰게 해달라고, 믿음의 말을 하게 해달라고. 아버지 제가 이런 주님 만났습니다. 어머니 제가 이런 주님 만났습니다. 여러분, 의를 위해 박해를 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며. 얼마나 심각한 문제입니까? 천국이 그들의 것이며. 그럼 뭡니까? 의롭게 살지 않고 불의하게 사는 자는요, 아니라는 겁니다. 그럼 여러분, 이게 옛날에 어제까지 그래 살아도 오늘 안 살면 안 돼요. 예, 하나님의 은혜는 보라, 지금이 은혜 받는 때요, 지금이 구원의 날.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 시간인데 바로 오늘 이 예배 자리입니다. 지금 이 자리예요. 그래서 저는 오늘 이 말씀 하나에 마음이 딱 꽂혀요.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입니다. 나로 말미암아 너희를 욕하고 박해하고 그리스도를 거스려 모든 악한 말할 때 네게 복이 있나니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 상이 큼이라. 너희 전에 있던 선지자들도 이같이 박해하였느니라. 할렐루야. 제가 오늘도 웅보공원 가가지고 우리 성도님 모시러 갈 때까지 시간이 남아가지고 잠 기다렸는데 앞에 젊은이가 앉아있어요. 내가 여기 단데 젊은이 얼굴을 가만 봤어요. 젊은이가 나를 봐요. 한마디만 말 걸면 내가 할 건데 요새 젊은이 말 거는 게 힘들어요. 나를 딱 보고. 그 나는 웃으면서 바라보니까 뭐 할 줄 말할 줄 알았는데 아무 말도 안 해. 그래서 <laughs> 한마디 하려 하다가 그게 공원에 앉아가지고 있는 모습이 외롭게 보여요. 외롭게. 그래서 내가 웃으면 뭘 한마디 할 줄 알았는데 여러분 갖고 계신 예수님을 자랑할 수 없습니까? 이 땅에 살 동안에요, 예수님을 가슴에 품고 사는 사람보다도 더 복된 사람이 있나요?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성경을 보니까 박해 안 받은 죄인은 있어요, 없어요? 한 명도 없습니다. 모세가 하나님 할 때 이스라엘 백성도 박해했지만 누가 박해했습니까? 그 누이 미리암이 박해했습니다. 누가 박해했습니까? 그 형 아론이 박해했습니다. 사실은 이스라엘 백성도 박해했지만은 오직 모세를 따라온 사람은 여호수아와 갈렙 두 사람밖에 없어요. 이게 얼마나 힘듭니까? 여러분, 저는 이해가 안 되는 게요. 여호수아가 모세가 십계명 받으러 올라갔을 때 밑에서 여호수아가 대기하고 있었어. 모세는 십계명 받는데 하나님의 빛이 비치고 막 말씀 듣고 하면서 40일이 뭐 진짜 4시간 지나간 것처럼 간단히 지나가는데 여호수아는요, 모세 선지자가 내려올 때까지 기다리다가요 40일 굶었어요. 이 성경에 나옵니다. 그게 모세가 또 내려오니까 여호수아가 기다리고 있었어요. 야, 어떻게 이런 대단한 사람이 있을까? 그래 내려가가지고 이스라엘 백성이 우상 만들어서 막 숭배하는 걸 보면서 여호수아가 뭔지 몰라요. 왜? 그 중턱에서 모세를 기다리고 있었거든요. 여러분, 정말 우리 선배들은요, 박해를 받지 않은 죄 중에 아무도 없어요. 여러분이 주님 뜻대로 살기 때문에 내가 힘든 게 있다. 그 제일 힘든 게 뭐냐면요, 기도 생활입니다. 여기 하나님 뜻이라 말하죠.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다. 그럼 왜 기뻐하냐면요, 자 보세요. 어떨 만나도 하나님께서 앞으로 받아볼 상이 있기 때문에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거예요. 또 하나님 이 문제를 가장 아름답게 풀어주기 때문에 기뻐하는 거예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쉬지 말고 기도해야 돼요. 그렇게 사무엘 선지자가 어떤 백성들 앞에 회개를 하냐면요, 내가 이제부터 기도를 쉬는 죄를 범하지 않겠다. 여러분, 지금 우리는요, 주님께서 기도는요, 주님이 나와 지금 같이 계신 게 우리 성도인데요, 기도는 계속 주님을 인정하는 겁니다. 기도 이거 절대로 쉽지 않아요.
그런데 우리 전에 있던 선지자들이 이렇게 박해를 받는데, 여러분, 저는 지금요, 내가 믿음으로 살라고 하다 보니까요, 비로소 내 정체가 나타나기 시작한 거예요. 내가 셉니까? 약합니까? 예? 셉니다. 왜 센지 아십니까? 하나님의 뜻이 분명한데 아무리 강단에서 주의 이름 외쳐도 우리 시대는요, 성도들이 자기 믿고 싶어 큰일 납니다. 큰일 나. 오늘 이 말씀은 짧은 말씀이지만 의를 위해 박해를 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며. 할렐루야, 할렐루야. 여러분, 여러분 자신이요, 의롭게 살려고 애써 보십시오. 여러분의 삶은 잠시는 박해가 있고 힘들지만요, 보람이 넘칩니다. 보람이 넘쳐요. 예수 말미암아 너희를 욕하고 박해하고 그리스도 너희 것을 모든 악한 말할 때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할렐루야. 하늘에서 너희 상이 큼이라. 너희 전에 있던 선지자들도 이같이 박해하였느니라. <coughs> 그럼 내가 진짜 예수 믿으면요, 나와 싸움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내 속에는요, 하나님 기뻐하는 생각들이 계속 올라올 때마다 이 생각을 꺾습니다.